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의 명수대교회를 섬기는 김강덕 목사입니다. 오늘 깨달음의 선물, 나를 살리는 회개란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한 번은 귀한 깨달음을 주는 글을 이메일로 받아보았습니다. 리처드 라이더와 데이비드 샤피로가 쓴 책 내용이었습니다. 깨달음은 갑자기 온다. 어느 순간. 그동안 지니고 있던 생각을 버리고 전혀 다른 시선으로 사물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다. 바람직한 삶을 만들어가는 과정도 깨달음을 얻는 것과 비슷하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편지는 그 깨달음은 갑자기 오는 것이 사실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오는 것처럼 보일 뿐이라는 겁니다. 깨달음이 오는 것은 마치 물이 끓는 이치와 같다는 게지요. 물은 99도 온도에 이르기까지는 아무 일도 없는 듯 잠잠하다가 1도를 더 높여서 100도가 되었을 때 비로소 갑자기 끓게 됩니다. 이와 같이 깨달음은 99도까지의 삶을 숙성시킨 사람에게 어느 순간 갑자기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깨달음은 갑자기 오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사실은 하나님의 뜻대로 바른 삶을 살고자 99도까지 삶을 치열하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선물입니다. 온갖 환난과 고통 중에서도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좁은 길을 걷는 사람들, 바른 삶을 살고자 땀과 눈물을 흘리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어떤 사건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오늘 말씀을 생각해야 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지금 내게, 우리 앞에 이런 일을 하나님은 왜 허락하셨을까? 이런 일과 사건 앞에서 하나님은 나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와 우리나라가 무엇을 회개하시기를 원하시는 걸까? 우리는 지금 무엇을 깨닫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 생각하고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도 하고 듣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하나님은 놀란 깨달음과 감동의 순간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안목을 열어주시는 시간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 순간의 깨달음이 나를 살리는 회개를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 새 번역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마음 아파하는 것은 회개를 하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함으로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일로 마음 아파하는 것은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회개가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은 죄를 깨닫지 못해서 회개가 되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의 타이밍을 놓치는 사람은 심령이 강팍해지고 하루아침에 망할 수가 있습니다. 때를 놓치지 않는 회개가 나를 살립니다. 때를 놓치지 않는 회개가 가정을 살리고 이 나라를 살립니다. 인생의 수준과 차원도 달라질 것입니다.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께로 돌아설 수 있는 회개의 타이밍을 흥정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죄를 깨닫게 하시는 역사가 뜨거울 때 그 타이밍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깨달음의 은혜가 나를 살리는 회개로 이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